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93장 찬송하시겠습니다. 393장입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5장 9절로 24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5장 9절로 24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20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탐색하던 자를 그 땅에서 쳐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냇가에 불살랐으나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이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아사와 이스라엘 왕 바사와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었느니라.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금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헤시온의 손자 다브림몬의 아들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가 있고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도 있었느니라. 내가 당신에게 은금 예물을 보냈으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트려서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직경과 단과 아벨 벳마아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를 건축하는 일을 중단하고 디르사에 거주하니라.
이에 아사 왕이 온 유다와 명령을 내려 한 사람도 모면하지 못하게 하여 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으로 베냐민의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남은 사적과 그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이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조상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유다의 세 번째 왕 아사 왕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10절에 보면 그의 어머니 이름이 마아가 아비살롬의 딸이라고 이렇게 시작하는데, 이것을 보면 그 2절에도 동일하게 아사 왕의 아버지 아비암의 어머니로도 이렇게 똑 동일하게 소개되고 있는 사람입니다.
즉 이 마아가는 아사왕의 어머니가 아니라 할머니로서 아버지 아비암이 3년밖에 통치하지 못했고 이 아사왕이 41년 동안 통치한 것으로 봐서 이 조모 마아가가 아사왕이 통치할 그때 섭정 통치를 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11절에 보면 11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이렇게 시작합니다. 전 열왕기서를 볼 때마다 이런 문구가 나오면 참 기분이 좋습니다. 뭔가 답답했던 마음이 시원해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도록 이끄는 왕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육적으로나 영적으로나 고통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그럴 때면 마음이 참 답답하고 불편하지만 이렇게 한 번씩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하는 왕들이 등장할 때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조금씩 조금씩 또 변화시키며 건설해가는 모습을 보면 우리의 마음 또한 이렇게 감사함을 느끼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런 자가 오랫동안 이스라엘을 통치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지도자들이 조금이라도 주님을 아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통치하면 참 우리나라가 행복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갖지 않습니까? 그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행하였습니다. 남색하는 자를 다 쫓아냈고요. 조상들이 지은 우상을 다 없앴습니다. 특별히 그의 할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다는 이유로 태후의 위를 폐해버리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 불태워버립니다. 정말 시원하게 없애고 있습니다. 어쩌면 자기를 이 자리에 서도록 만들어준 1등 공신인 자신의 할머니 마아가를 우상을 만들었다는 이유로 그 자리에서 폐위한 것은 지금 이 아사왕이 얼마나 결단력을 가지고 이 일을 추진하고 있는지를 또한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 모든 것들을 정리한 후에 자신이 전쟁을 통하여 들여드렸던 그 전리품 중에 성별하였던 은과 금을 하나님의 성전에 딱 들여놓습니다. 여기까지는 참 좋았는데요. 이 15절 말씀, 그 성별한 것들을 성전에 갖다 둔 이 말씀이 이후에 있을 일에 또 복선이 되고 맙니다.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의 바아사가 남유다를 치러 왔을 때 이 아사왕이 자기가 하나님께 드렸던 이 모든 것들을 다시 하나님의 성전 곳간에서 끄집어내서 이것을 벤하닷이라는 아람 왕에게 보냅니다. 보내면서 북이스라엘과 약조를 끊어버리고 우리를 도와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되죠. 벤하닷이 어떤 이득이 있었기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그것을 받고 정말로 북이스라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고 지금 남유다를 공격하고 있는 북이스라엘의 후미를 치게 됩니다. 이 사건에 대한 평가가 오늘 본문에는 없지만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역대하 16장에 보면 나오게 돼요. 이 사건 이후에 선견자 하나니가 아사왕에게 찾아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시여, 전에 에티오피아 군과 리비아 군이 강한 군대가 아니었습니까? 그때 그들의 병거와 군마도 헤아릴 수 없이 많지 않았었습니까? 그때 왕께서 하나님을 의지하시니 하나님께서 그 적들을 왕의 손에 붙여주지 않았습니까? 근데 왜 이번에는 이렇게 어리석게 행동하셨습니까? 라고 직설적으로 하나니가 아사 왕에게 말하게 되죠. 정말 그랬습니다. 더 많은 군대와 더 어려움이 찾아왔었을 때 아사 왕은 하나님께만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받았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어찌된 영문인지 아사 왕이 다른 생각을 하게 돼요. 하나님께 먼저 여쭙지 않고 자신의 생각으로 아, 이런 방법을 쓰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성전에 있는 기물들 다 끄집어내고 왕궁에 있는 것까지 다 끄집어내서 사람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물론 이 작전, 벤하닷을, 아람왕 벤하닷을 통하여서 북이스라엘을 몰아내는 작전은 인간적으로는 성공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완전히 실패한 작전입니다. 왜 이런 모습이 나왔을까 생각해 보면 이 아사왕이 자신의 힘으로는 할 수 없다고 판단되었을 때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두 손 들고 매달렸지만 내가 이거 한번 해볼 수 있겠는데 라고 자기의 힘을 의지하고 자신의 계산이 먼저 들어가고 나니까 더 이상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어느 때든 어느 상황이든 모든 상황이 주께 있음을 믿고 모든 해결책이 주님께만 있음을 믿고 주님께 여쭙고 주님께 매달리는 사람과 함께하기를 기뻐하십니다. 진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매달렸던 그 모습과는 다르게 자신의 경솔함이 탄로나고 더 이상의 평강이 멈추고 전쟁이 있을 것이라는 말을 듣게 되자 이 아사왕이요, 회개하기는커녕 자신에게 그 쓴소리를 했던 하나니를 옥에 가두어 버리는 죄를 더하게 돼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짧게 기록되는, 정말 스쳐지듯 기록된 아사왕의 발에 병이 들었다는 기록도요, 이 역대하 16장 12절에 보면 아사왕이 병이 들었을 때 이것을 하나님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음을 다시 한번 성경은 고발하고 있어요. 그의 인생의 후반부에 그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했던 모습에서 벗어나 점점 점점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의지하고 자신의 생각을 따라가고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사실 우리도 이런 실수를, 이런 잘못을 많이 저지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 어떠한 상의도 하지 않고 우리 생각으로 먼저 판단하고 먼저 결정하고 먼저 행할 때가 많이 있어요. 기도해 보지도 않은 채 먼저 일을 추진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그 일이 해결되지 않고 걷잡을 수 없고 내 손으로는 도무지 할 수 없다고 판단되면 우리는 그때서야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로 나아갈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러한 삶의 방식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방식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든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든 할 수 없는 일이든 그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매달리기를 주님께서는 기뻐하셔요. 너무나도 거대하고 튼튼한 여리고성 앞에서는 순종함으로 무너뜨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잘것없는 해볼 만한 아이성 앞에서는 하나님께 여쭤보지도 않고 나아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아이성 앞에 패배했었어요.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거기에 포함되는 것은 모든 일이에요. 힘든 일, 어려운 일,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이 아니라 모든 일을 가지고 주께로 나아가기를 주님은 바라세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할 수 있거든, 아니 무슨 일이든 우리 주님께 먼저 나아가고 주님께 여쭤보는 삶의 습관이 우리에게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에게 능력을 베푸신다 말씀하고 있어요. 능력을 베푸기를 기대하고 계세요. 그 얼굴이 자신을 향하기를 주님께서는 기대하고 계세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얼굴 그리고 저의 얼굴 모두, 우리 모두가 모든 일 앞에 먼저 주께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아사왕이 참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다윗의 길로 갔던 인정받는 왕이었지만 그 인생의 마지막에 또 이렇게 연약한 모습들이 나타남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나에게 지혜가 쌓이고 나에게 힘이 쌓이고 나에게 노하우가 쌓이며 나에게 능력이 있어질 때 더 그때 조심하여 모든 것을 주님께 여쭤보고 주님께 아뢰고 주님과 상의하고 주의 뜻을 먼저 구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어떤 일이든 주님과 함께 일을 해결하는 그 기쁨과 주께서 행하시는 것들을 바라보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